반갑습니다. 안양에서 성인용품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디아트입니다. 제가 오늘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제 두 분이 커플? 부부가 오셨었어요. 부부가 오셨었는데 들어오시더니 이제 서로 이제 자기는 자기 거 봐, 난 내 거 볼게. 여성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은 여성용품 쪽으로 가서 이제 구경을 하시고, 남자분은 또 이쪽으로는 남자 게 진열이 되어 있거든요. 여자 거, 남자 거 진열을 따로 해놔서 서로 각자 위치에서 자기 용품을 다 보시고, 여자분들은 금방 픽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용도로 어디에다 쓸 건지 이제 싹 정하고 오셨던 것 같아요. 뭐를 사고. 아, 제가 네이버 카페를 운영 중인데, 네이버에 검색을 하다가, 안양에 용품점이 있네 하고 카페도 가입하고, 그 다음에 카페에 다 검색하고, 그 다음에 매장에 오신 거였었어요. 여자분이 선택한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고급스럽게 생겼고, 포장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품 들어있고, 이쪽에 제품 넣을 수 있는 파우치랑 여기 이제 충전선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굉장히 예쁘죠? 여자친구한테 선물하셔도 되게 좋을 거예요. 자, 어떻게 포장이 돼 있냐면 제가 뜯어서 그런데 이렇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 여자친구한테 선물하고 싶다. 얘 선물하세요. 얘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충전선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딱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충전기 꽂으시면 되는데, 이 충전기, 핸드폰 고속 충전기 쓰시면 바로 뻑 나거든요. 그래서 망가져요. 저속 충전기가 있어요. 그거 쓰시면 돼요. 구매하시면 제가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요 버튼이 하나거든요. 근데 기능은 여기 흡입, 여기 진동, 진동과 온열까지 있어요. 그래서 요 버튼을 길게 꾹 누르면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먼저 처음에는 흡입기예요. 흡입기 패턴은 얘 패턴으로 계속 눌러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밑에 쓰시고 싶잖아요. 얘를 짧게 짧게 누르면 여기 이제 진동이 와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분 여성분이 사가실 때는 자기는 흡입도 되고 진동도 됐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가격대는 또 상관없으셨던 것 같아요. 거기다 얘를 픽한 거는 여기에 온열이 들어와서 이제 클리토리스를 얘로 흡입시켜 줄 수도 있고, 흡입할 땐 흡입 쓰고, 그다음에 진동할 땐 또 진동 쓰고, 얘는 또 삽입까지, 뭐 짧지만 삽입까지 이렇게 쓰실 수 있어서 얘를 픽하고 가셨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물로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남자분은 홀컵이랑 오나홀을 막 되게 많이 보셨는데, 홀컵이랑 오나홀은 어떤 차이냐면, 홀컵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성인 용품 같이 안 생기고, 그냥 이렇게 안에 그 실리콘 남자분들이 그 느낄 수 있는 그 부드러운 실리콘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나홀은 이제 여성 성기처럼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한 손으로 잡고 할 수 있는 오나홀이 있고, 아니면 엉덩이 디자인으로 된 게 있는데, 이거는 리얼 반신돌 조금 작게 나온 거예요. 한 3kg짜리인데 그분 사가신 거는 이렇게 엉덩이만 있는 걸 사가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만지면 엄청 부드럽거든요. 여자 살 닿는 그런 것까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엉덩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질 입구가 있고, 그 다음에 애널 섹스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런 용도로 사가셔서 두 분이 <laughs> 각자 진짜 너무 사이 좋아 보셨던 게, 부부인데, 너무 부부인데 각자 용품을 사가. 그러면 이제 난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같이 하고 싶을 때는 같이 이제 부부 관계를 하고, 난 너무 피곤해, 한 사람이 너무 피곤해, 그런 용도로 이제 자기는 자기 거 사? 난 내 거 사? 완전 바람직한 부부지 않아요? 자기 용품을 각자 사고, 아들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 아들이 있어서 엉덩이 큰 거 사고 싶은데 차마 어디다가 숨길 데가 없어서 조금 작은 거를 사갖고 가셨어요. 그래서 어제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엉덩이 제품 같은 경우 조금 이제 키로수가 많이 나갈수록 그 제품이 커질수록 가격은 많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관리도 그만큼 더 이 무게가 10kg 넘어가면 일단 10kg짜리를 들어서 씻어야 되니까 그런 부담은 없지 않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나홀 같은 경우는 관리용품이 뭐 세척도구 아니면은 그 바르는 파우더, 그걸 말릴 수 있는 규조토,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내가 따뜻하지 않잖아요. 그렇게 아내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히팅 용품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구비를 하시면은, 관리하기도 편하고, 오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성인용품은 정말 창피한 게 아니고, 부끄러운 게 아니고, 어제 같은 진짜 그런 부분은 너무 저는 바람직하고, 저도 뭐 제가 매장을 하고 있어서 뭐 그런지는 몰라도, 용품에 대한 그런 안 좋은 인식, 창피한 인식 그런 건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간의 3대 욕구는 먹는 거, 자는 거, 그다음에 성욕인가요? 성욕은 죽을 때까지 간다고 하던데 <laughs> 모르겠네요. 제가 아직은 성욕이 있죠. 많이 많이 이제 이 성욕을 잘 풀으면 내 몸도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도파민을 최대로 분출할 수 있는 게 5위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성욕 푸는 거. <laughs> 로또 맞으면 최고의 도파민 1위라고 하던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